네, 삼십구 강이요. 음. 아, 다음 의미에 어울리는 어휘를 찾아 쓰시오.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이 견해는 타당하다 또는 정당하다 이렇게 되는데, 타당하다고 정당하다고 사실 헷갈리는 어휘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타당하다라는 것은 논리적인 관계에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논리적인 관계에서 쓸 때는 타당하다. 그럼 정당하다 같은 경우는 법적인 관계에서 어, 쓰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얘는 어, 논리적인 거, 얘는 어, 법적인 관계에서 어, 저를 쓴다. 근데 앞문장을 보니까 진화론적 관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법적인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그래서 타당하다. 어, 이게 어, 더 적절한 거죠. 두 번째 같은 경우도 이제 비슷한데, 최근 시험에서는 객관식의 비중이 낮아지고 있다, 얕아지고 있다 이렇게 할 때는 요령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것의 반대말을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얕아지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깊다잖아요, 깊다. 예. 근데 그 낮아지고 있다, 이 낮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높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최근 시험에서는 객관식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낮아지고 있다, 아, 이게 더 적절한 거죠. 예. 어, 세 번째는 그 사람은 그 사건이 빌미가 되어 또는 계기가 되어 출세가도를 달리게 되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 빌미하고 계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게 무엇 무엇의 원인, 원인 막 이런 거하고 비슷한 뜻이 돼요. 근데 빌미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문장 이렇게 상황을 봐서 부정적인 의미로 어, 쓰이게 된다 하면 빌미를 선택을 하고, 계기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의미가 없어요. 그냥 뭐 긍정적인 의미도 아니지만 그냥 중성적인 의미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는 그 사람은 그 사건이 계기가 되어 출세가도를 달리게 되었다. 근데 출세가도를 달리게 됐으니까 되게 긍정적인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기 또는 그냥 원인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그는 자신의 재력을 이용하여 빙자하여 선행을 많이 베풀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보니까 선행을 많이 베풀었다. 이 긍정적인 의미로 연결이 되죠. 아, 그러면은 이용하여. 왜냐면 빙자하다라는 말 같은 경우는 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떤 재앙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재앙 같은 거 또는 탈 따위의 원인이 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빙자하다라는 것은 되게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는 뒤에 선행을 많이 베풀었다 이렇게 하니까 빙자라는 말을 쓰기가 부적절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어, 여럿이 있는 중에 맨 끝이나 맨 나중에 돌아오는 차례 이렇게 되죠. 어, 이거 어, 회두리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재물이 계속 나오는 보물단지. 저번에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어, 화수분이 되겠어요. 전영택이라는 사람이 쓴 소설 제목도 화수분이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도 화수분이라고요. 근데 그 소설에서 나오는 주인공은 되게 가난한 인물로 등장을 하죠. 그래서 그 제목이 그 소설의 주인공 이름이기도 한데 반어적인 표현이 쓰인 제목이기도 한 거죠. 아랫사람의 잘못을 꾸짖는 말 또는 까닭 없이 남을 탓하고 원망하는 것 이렇게 되죠. 예. 지청구가 되겠어요. 예. 꾸지람이라는 말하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맨 앞에 나오는 주전부리, 뭐 이거 여러분들 알잖아요. 예. 쉽게 말해서 식사 때가 아닐 때, 어, 식사 때가 아닌 때 먹는 그냥 구운 음식들 있잖아요. 어, 이런 거를 어, 주전부리라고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치사랑, 사실 치사랑보다 내리사랑이라는 말을 더 많이 들어봤죠. 예, 내리사랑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 대한 사랑을 뜻하는 거고, 치사랑은 올라가는 거잖아요. 뭐 치솟다 할 때 막 치 같은 걸 쓰니까 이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 대한 사랑을 나타낼 때 어, 치사랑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터울이라는 말을 사실은 우리가 헷갈려서 써요. 근데 이 터울이라는 것은 어느 때 써야지 정상적인 거냐면 자식 간의 나이 차이예요. 예, 다른 것과의 나이 차이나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게 아니라 자식 간의 나이 차이를 말을 할 때만 이 터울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원래.
그 다음에 추파 이렇게 되죠. 예. 원래 추파라고 할 때 추자가 가을 추자, 물결 파자인데요. 어, 가을에 그 잔잔한 물결을 뜻하는 거예요. 원래는 그런 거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어떤 때에 많이 쓰냐면 이성의 관심을 끌기 위한 어떤 눈길을 이렇게 표현할 때 추파, 뭐 추파를 던지다 이렇게 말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성의 관심을 끌기 위한 어떤 눈길, 어, 이런 거를 할 때 추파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띄어쓰기. 어, 어머니는 시장에서 신 두 켤레를 어, 사셨다. 음. 여기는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굳이 따진다면 요 두하고 켤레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두라는 게 품사로 보게 되면 관형사예요, 관형사. 수사가 아니라고요. 예, 물론 관형사든 수사든 띄어쓰기는 띄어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단어랑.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 두가 나중에 혹시 품사에 관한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거 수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게 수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수사가 아니에요. 관형사예요. 근데 수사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좀 더 엄격히 말해서는 뭐 수관형사 이렇게 말을 하는데 관형사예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켤레라는 것은요, 단위를 나타내주는 명사잖아요. 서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띄었어야 돼요. 물론 요 둘을 한글로 쓰지 않고 아라비아 숫자를 쓰게 되면 붙여 쓰죠. 예, 붙여 쓰기도 하지만 어, 한글로 썼죠. 예. 그 다음에 당신같이 친절한 사람은 없어 이렇게 되죠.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띄어쓰기 같은 경우도 여기서 하나도 중요한 게 없어요. 특별하게 헷갈릴 만한 게 없잖아요, 솔직히. 근데 요 같이라는 말 같은 경우를 꼭 알아두세요. 이 같이는요, 요 앞에 뭐가 왔어요? 당신이라는 대명사가 왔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 뭐로 쓰였겠어요? 요 같이라는 게. 예? 조사로 쓰인 거예요. 맞아요. 조사로 쓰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거 쓰잖아요. 나는 너와 같이 이렇게도 쓰잖아요. 나는 너와 같이 여행을 하고 싶다 이렇게 했을 때는 요 같이 같은 경우 저기 똑같은데 당연히 띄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요 같이는 이거는 조사로 쓰인 건데 여기는 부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이가 부사로 쓰일 때는 요 앞에 이렇게 뭐뭐와 이런 식으로 같이 써요. 그래서 뭐뭐와 같이 하게 되면 얘는 부사예요. 부사. 알겠죠? 예. 근데 한 가지 더 안다면 이 같이 말고 같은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같은은 기본형이 뭐냐면 같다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같다라는 단어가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죠. 그렇죠? 예. 그래서 형용사의 활용형이에요. 활용형이에요. 그래서 얘는 형용사로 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서 요 같이, 같이가 그 앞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 앞에 나오는 단어가 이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 합해서 이제 체언이면 아, 얘 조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붙여 써야 되는구나. 근데 이렇게 뭐뭐와 같이 하게 되면 띄어 써야 되는구나. 부사다. 같은은 무조건 어, 형용사다. 이렇게 어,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맞춤법. 어, 하나에 백 원씩 쳐주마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쳐주마 할 때 여기 어가 쓰였죠? 어, 이게 어가 아니라 어, 열을 쓰는 어, 쳐주마 이렇게 해야 돼요. 음. 어, 그러니까 셈을 맞추어 주다라는 뜻이에요. 쳐주마라는 게. 음. 근데 여기는 여름에 되니 몸이, 여름이 되니 몸이 축축 처지네 할 때 요 처는 어를 쓰는 처지죠. 아. 아래로 늘어지다. 아, 이럴 때는 어, 처지다. 발음이 똑같으니까 헷갈리죠, 사실. 예, 발음은 똑같으니까 어, 헷갈립니다. 근데 어, 하나 더 한다면은 요거 당연히 백하고 원하고 이렇게 띄었었죠? 예, 아까 어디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 두 켤레하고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띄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요 씩 있잖아요. 씩. 어, 씩 여기서 붙였었죠? 씩이 품사로 보면 뭘까요? 씩 품사로 보면 뭘까요?
보조사?
보조사? 아니에요. 접미사예요. 접미사. 예, 그래서 접미사는 혼자 쓸 수 없잖아요. 어떤 단어 뒤에 붙어서 쓰는 게 원칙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붙여 쓰는 거예요. 음.
쳐주다 있잖아요. 그 여 쓰는 거.
어, 여기요? 예.
그거 혹시 뭐 값을 치다, 치르다 이런 거랑 뭐.
어, 맞아요. 값을 치르다 같은 경우는 그거는 좀 다른 건데, 그, 이거하고 그거하고는 성격이 좀 다른 거죠. 예. 근데 뭐 나중에 할 수도 있겠지만 이왕 질문 나왔으니까 치르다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 치루다를 써야 되느냐. 저번에 한번 말했지만 우리나라에 치루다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물건을 사고 돈을 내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치르다예요. 르다. 또 예를 들어서 어떤 행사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때도 치르다예요. 근데 이 치르다를 활용을 할 때 기본형이 치르다니까, 치르다니까 활용할 때 어떻게 돼요? 치러로 해야 돼요. 러, 러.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해요. 치러, 치렀다 이렇게 안 하고 치렀다 이렇게 해야 되죠. 음. 이게 기본형이니까 활용할 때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알겠죠? 과거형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어. 이 단어 없다고요. 우리나라 말에. 치르다라는 말 없다고요. 근데 이건 줄 알고 사람들이 어, 치러 이렇게, 그럼 과거형에서 치렀다 이렇게 하는데 없어요, 이런 말. 알겠죠? 예, 무조건 없어요, 얘는. 음, 다 이거로 쓰는 거예요. 다. 뭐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자, 한자 성어요. 음. 어, 스스로 힘써 몸과 마음을 가다듬어 쉬지 아니한다. 이렇게 됐죠? 저번에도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 답이 십 번이에요. 뭐라고 있죠? 자강불식. 어, 자자가 스스로 자 강하다 강자잖아요. 스스로 강하게 되려고요. 이 식자가 무슨 식자냐면 숨을 쉬다 식, 식자예요. 숨도 쉬지도 않고 자신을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 번이 답이 돼요. 불도의 깨달음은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므로 말이나 글에 의지하지 않는다. 그냥 서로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하다 이런 뜻이에요. 답은요? 네, 불입문자 이렇게 되죠. 어, 불입문자. 그 다음에 남에게 입은 은혜가 뼈에 새길 만큼 커서 잊히지 아니하다 이렇게 되죠. 답은 육 번이 답이 되겠어요. 뭐라고 있죠? 각골난망 이렇게 되죠. 어, 각자가 새기다 각자예요. 뼈에 새겼다. 뼈에 새겨서 잊지 않으려고 한다 이런 뜻이에요. 어, 이, 원래 난자가 어려울 난자예요. 어, 잊기 어렵다 이런 뜻이지만 안 잊으려고 하는 거죠. 뼈에 새겨서. 그 다음에 자매, 아, 자나깨나 잊지 못함. 답은 이 번이에요. 뭐라고 있죠? 예, 오매불망 이렇게 돼요. 이 오자하고 매자가 깨다 자다 이런 뜻이에요. 예, 깨다 자다 이런 뜻이에요. 구름과 진흙 차이라는 뜻으로 서로 간의 차이가 매우 심함을 뜻한다. 답은 어디 갔나? 칠 번이네요. 뭐라고 있죠? 운니지차. 운자가 구름 운자고 니자가 진흙 니자예요. 진흙. 예, 하늘과 땅 차이. 다른 말로 하늘과 땅 차이 하게 되면 천양지차 이렇게 되죠. 예, 천양지차하고 같은 뜻이에요. 얘가. 자, 그 다음에 음, 없는 게 어, 삼 번. 어, 삼 번은 뭐라고 읽냐면 망자정문 이렇게 되죠. 어, 아, 망자가 아니라 맹자정문. 예.
예, 그래서 맹자에 무슨 맹자예요? 요 밑에 눈목이잖아요, 눈목. 요 잃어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눈 안 보이는 사람이 어떻게 걸어가다가 보니까 정문으로 가게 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어리석은 사람이 어쩌다가 일을 했는데 이치에 맞는 일을 하게 됐을 때 쓰는 말이에요. 음. 음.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 상하 탱석 이렇게 되죠. 상하 탱석. 음, 임시방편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냥 웃, 윗돌 빼서 아랫돌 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석상대 뭐 이런 거 있죠. 미봉책, 어, 임시방편이 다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은요. 뭐라고 있죠? 혼정 신성 이렇게 했는데 혼자가 저물다 혼자예요. 저녁, 저녁을 뜻하고요. 요 신자가 새벽 신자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의 상태가 어떤지 살피는 거죠. 쉽게 말해서 효도하는 거예요. 예, 효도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가 팔 번. 요거 요거 저번에 뭐라고 읽는다 그랬었죠? 독음으로? 대부분은 폭 이렇게 하죠. 폭. 그렇죠? 근데 폭으로 읽는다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어, 뭐라고 읽죠 그러면? 포, 포. 아, 포, 호, 빙하 이렇게 되는데요. 음, 어, 호자는 호랑이 호자고요. 하자는 강 또는 물을 뜻하는 거죠. 근데 요 포하고 세 번째 나오는 이 빙자 같은 경우가 다 여기에서는 업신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업신여기다. 그러니까 호랑이도 무시하고 또 강물도 무시하는 거예요. 이 용기는 있으나 무모함을 뜻하는 것을 뜻하죠. 어, 용기는 있으나 무모하다. 음. 그 다음에 구 번에는 망운지정 이렇게 되죠. 어, 뭘 바라보고 있어요, 이 사람이? 구름을 바라보고 뭘 생각할 거예요? 에, 고향에 계신 부모님 생각한다 이런 뜻이에요. 비슷한 게 있죠? 백운고비 이렇게 돼요. 그때도 운자가 나오잖아요. 구름, 구름이 나오잖아요. 자, 그 다음에 관용어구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이렇게 됐죠? 아, 평소에 흔하던 것도 막상 귀하게 쓰려고 구하면 없다 이런 뜻으로 어, 쓰게 되죠. 고양이 쥐 생각. 쥐한테 있어서 고양이 천적이잖아요. 예. 음, 어디 갔죠?
어, 속으로는 해칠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생각해주는 척한다. 아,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개밥의 도토리, 따돌림을 받아서 여럿의 축에 끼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음, 저는 개를 키우지 않지만 옛날에 음, 아버지께서 개를 키우실 때 개 밥을 주잖아요. 근데 거기에 도토리도 들어가 있으면 안 먹었을 것 같아요. 예, 예. 다른 거는 다 먹는데 음, 개가 도토리는 안 먹는 거죠. 그래서 이런 뜻을 갖게 됐어요. 개천에 든 소 이렇게 됐죠? 개천이라는 게 물이 흐르는 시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풀이 많이 자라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든 소니까 소한테 있어서 개천은 먹을 것이 많은 곳이죠. 그래서 먹을 것이 많아 유복한 처지에 있음을 이루는 말. 그 다음에 감나무 밑에 누워도 삭감 미사리는 되어라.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감나무 밑에 있, 누워 있으면 언젠가는 이 감이 자기 입으로 떨어질 날이 있겠죠. 당연히 떨어질 날이 있을 텐데 그래도 노력은 좀 해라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의당 자기에게 올 기회나 이익이라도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은 필요하다. 아하.